할렐루야. 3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신 호흡, 하나님의 귀하신 생각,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요? 새로운 기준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지역의 음란한 지역에 살아도 이제 그들이 깨닫는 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지체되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성령의 전인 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러면 그 땅의 기준으로 살지 못하고 이제 새로운 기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이고 성도의 호흡입니다. 오늘 베드로 전후서는 사도 베드로가 고난 중에 있는 1세기의 교인들에게 지금 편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1세기에 어떤 고난이 있었는가요? AD 64년에 로마의 원인을 알 수 없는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당시의 황제 네로는 이 원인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지목을 했고, 그때부터 이 소아시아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끊임없는 환난과 핍박과 죽음이 그들에게는 어려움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사도 베드로는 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뭐라고 하냐면 소아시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여러분, 나그네는 무엇인가요? 나그네는 본향, 자기 집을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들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지금 사도는 이 땅에 고난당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기 위해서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핍박받고 어려움 당하고 고난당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당신들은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는 하나님의 나라 본향을 향해서 걸어가기 때문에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이 땅의 시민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시민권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낙심하고 어렵고 고난이 있지만 이 나그네의 삶을 마친 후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본향이 있다는 것, 그걸 향해서 걸어가야 된다고 이 편지를 향하여서 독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있다면, 눈물이 있다면, 아픔이 있다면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숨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숨 쉴 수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늘로부터 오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죠. 1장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산 소망이 우리에게 있답니다. 이 소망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리고 그 주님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는 소망, 이것이 바로 하늘의 소망, 산 소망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는 것 믿으시나요? 그 부활의 소망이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은혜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지금 이 편지는요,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쓰고 있는 겁니다. 내일이라도 잡히면 사자의 밥이 될 수 있고, 원형 경기장에서 쓸림으로 톱으로 쓸려서 죽을 수 있고, 그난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쓰고 있는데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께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왔을 때 진짜 문제는 고난이 아니라 이 고난이 해석이 되지 않는 겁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나요? 왜 이런 어려움이 있나요? 왜 지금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요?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고 해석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하면서 편지의 인사말에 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찬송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왜요? 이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고 우리도 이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것이 영원한 고난이 아니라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 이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지금 그 믿음을 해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믿음으로 해석되지 않으면 여전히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내 인생을 통하여서 해석이 되면, 이 고난이 해석이 되면, 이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베드로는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고난 중에 있고 목숨이 위태롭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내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수 있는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찬양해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고 그 부활의 영광이 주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고난이 해석이 되면 베드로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이 아침에도 그 고난에 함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하여서 하늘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소망은 어떤 소망인가요? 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 소망은 어떤 소망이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썩는 것입니다. 시간이 되면 더러워집니다. 시간이 되면 쇠하고 약해집니다. 그런데 하늘의 소망, 산 소망은 어떤 것이냐면 더러워지지 않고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것. 이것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하늘에 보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늘에 보관되어 있는 소망이 우리의 능력이 된다면 고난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 고난 다음에 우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이 내 인생을 망치는 고난이 아니라, 이 고난 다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이 있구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하늘의 소망이 있구나. 지금 베드로는요, 그 소망을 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이 고난의 시선이 함몰되어 있지 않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소망, 하나님의 생각을 볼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요, 이 고난이 어떤 고난인지를 설명하면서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를, 이 고난이 바로 우리의 숨을 더 강하게 만들고 깊게 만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하면 여러 가지 시험을 말미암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우리가 잠깐 근심하게 된답니다. 예, 당연하죠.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이 오면 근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기뻐한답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이 주로 했던 일들을 거기에 거론해 놓았습니다. 너희가 알지 않느냐? 금을 가지고 순도 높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불 속에 넣어서 뜨겁게 끓이지 않냐? 그러면 그 금에 있는 불순물이 다 날아가고 그제서야 좋은 금이 나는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단련하고 우리의 호흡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단단하게 하는 것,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이 고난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이 문제가, 이 고난이 저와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고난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 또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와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5장 3절부터 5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사도 바울도 똑같은 고백을 하죠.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지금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왜냐하면 이 고난이 너희들에게 해석이 되어야지만, 이 고난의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지만 된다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환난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가 연단을 만들어내고, 연단이 소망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우리에게 있는 고난, 우리에게 있는 환난이 시작될 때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려운 것, 우리가 쓰러지는 것, 우리가 죽는 것, 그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계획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는 이 고난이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서 이 고난이 환난을 지나고 인내를 하고 연단을 넘어서 소망이 되게 하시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이 고난이 인생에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요, 자신의 삶 가운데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포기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포기하고, 어떻게 그것을 포기할 수 있나요? 그런 주의를 어떻게 포기할 수 있나요? 내 삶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해석이 되면 이 고난이 고난으로 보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결단이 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용하십니다. 다니엘은요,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 어떤 조서인가요? 이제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엎드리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진다는 조서입니다. 총리인 그가 그것을 모를 리가 없지요. 그런데 그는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이 고난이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서 해석이 되면 그는 주저하지 않고 이것들을 내려놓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산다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이 있었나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에게, 우상을 섬기던 그에게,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 태어난 자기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의 계산은 무엇인가요? 아브라함의 계산은 앞으로 어떤 것이 이루어질 것을 아는 것이 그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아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인생의 고난을 가지고 견적, 계산이 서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계산은요, 이분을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 앞에 저와 여러분이 엎드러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지난 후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이것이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요, 우리에게 환난이 있으면 그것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가 있으면 연단을 만들어내고, 연단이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고난, 지금 있는 환난 잘 한번 참아내자. 내가 한번 힘을 다해서 인내를 가지고 참아내자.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연단을 주실 것이고 그 소망을 내가 보게 될 거야. 아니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오늘 로마서 5장 5절에 보니까 이 모든 것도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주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얘기인가요? 이 고난, 이 어려움, 우리가 이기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채워넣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귀하신 능력으로 감당하고 있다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0세가 넘으셨는데 여전히 학자로 활동하시는 김형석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100세 철학자의 행복론이라는 책을 기록하셨는데요. 거기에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쓰셨습니다. 아내가 굉장히 아프셔가지고 오랜 동안 병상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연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이 아내를 지극정성으로 돌보시고 긴 시간 동안에 이 시간을 견뎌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그때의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오래 사느라고 누구보다 고생 많았다. 누구 얘기하는 거냐면요, 오랜 고생 끝에 이제 천국에 간 아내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고생이 아내만의 고생인가요? 아니죠. 병간호하는 나에게도 고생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오래 사느라고 누구보다 고생 많았다. 그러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행복했다. 고난이 있었지만, 고생이 있었지만, 고생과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교수님은 말합니다. 나는 행복했다. 왜? 이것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 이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 앞에 있는 이 고난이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해석되어질 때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한 걸음씩 걷는 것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부어놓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고난은 있고 고생은 있고 환난은 있지만 이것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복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힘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장중에 붙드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되게 하시기를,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베드로는요, 이 글을 읽고 있는 성도들을 이렇게 축복합니다. 근데 이 축복은 그들의만의 축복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1장 8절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아멘. 사도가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사도 베드로는요, 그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3년 동안 공생애를 같이 했고 주님이 나눠주시는 그 떡을 먹었던 사람이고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변화되는 모습을 보았고 심지어는요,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주님이시면 나도 물 위로 걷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명령대로 그 물 위를 걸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물에 빠져 들어가자 주님이 그를 건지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 가운데서 그 사랑하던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주님이요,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너 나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던 그 주님, 그 주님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환난 가운데, 1세기의 로마의 핍박 가운데 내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지 모르는 이 글을 읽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새로운 기준이 생겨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들에게 뭐라고 권면하냐면, 너희는 그 예수를 보지도 못했는데 사랑하고 있는도다. 얼마나 귀한지요. 저와 여러분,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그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의 발밑에 앉았던 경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 되었다는 것을 알기에, 그것이 믿음이 되어서 이 아침에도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똑같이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구나. 그것이 참으로 복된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이다. 이제 1세기 교인들은 이 편지를 아마도 지하에서 받고 있을 겁니다. 숨어져 있는 캐타콤, 그 빛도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이 편지를 회람하고 있을 겁니다. 내일 잡히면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도가 이렇게 축복합니다. 너희는 그 예수님 본 적도 없는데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참으로 아름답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너희의 고난이 해석이 되었고, 그러기에 그 고난 중에서도 실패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걷고 있는 너희들, 참으로 말할 수 없는 영광이 너희들에게 있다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고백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고난 중에 있는지 모릅니다. 여전히 환난 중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당시에 교인들은 로마의 핍박, 네로의 핍박을 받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는 다른 핍박, 다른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 이 아침에도 호흡이 잘 쉬어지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능력은 무엇이냐면 보이지 않는 그 주님을 여전히 사랑하게 하여 주심으로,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이 고난 속에서도 이 고난이 내 삶을 통하여 해석이 되고 하나님의 귀하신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그 주님 앞에 엎드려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귀한 능력, 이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끝으로 우리에게 이 모든 믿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 믿음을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떤 복이 있는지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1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믿음의 결국은 무엇인가요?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왜 이 믿음을 지키고 있나요? 구원받는 은혜 때문에 그들은 견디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은 다른 믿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힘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간다는 그 의미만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구원은 바로 지금 이 시간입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가 환난 중에도, 내 마음이 심란하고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 중에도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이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이 숨결, 그래서 이 땅의 호흡으로 살지 않겠다는 결정, 그래서 1세기 교인들이 그 예수를 믿지 않으면, 그 예수를 내려놓으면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갔던 그 믿음, 1세기의 문헌에는 이런 문헌이 나옵니다. 내일 아침엔 형장의 이슬로 죽어야 됩니다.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돼야 됩니다. 그때 한 아이가 엄마를 붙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무서워. 엄마가요, 그 아이한테 말합니다. 나도 무서워. 나도 두려워. 그런데 이것은 잠깐의 고난이야. 이게 지나고 나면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어. 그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우신 영광이야. 아가야, 조금만 참자.
이것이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고난이 믿음으로 해석되면 더 이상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하신 소망을 향해 걸어가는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어떤 문제가 있으신가요? 어떤 고난이 있으신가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자꾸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 고난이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해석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나를 구원하시는 놀라우신 은혜, 그 앞에 여러분이 믿음으로 응답할 수 있는 대흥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고난 속에서 어떻게 숨 쉴 수 있는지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를 기록합니다. 당시에 1세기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이지만 사실은 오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고난 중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편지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 고난 중에서 숨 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습니다.
소망은 하늘에서 불어온다.
이 소망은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소망, 그 하늘의 소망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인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소망을 붙잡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 앞에서 우리의 고난이 해석될 수 있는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죠.
고난은 숨을 깊게 만든다.
이 고난은요, 우리는 넘어뜨리는 고난이 아닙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 깊어지고 그리고 단단해지게 만드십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마치 금을 재련하는 것처럼 불순물을 없애고 순도 있는 금을 만드는 것처럼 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단단하게 하게 하시고 우리의 숨이 깊어지게 하시는 귀하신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보이지 않아도 사랑하며 산다.
누가 보이지 않나요? 우리 주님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그 사랑으로 오늘을 걸어갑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귀하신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으로 힘을 갖고 그것으로 능력을 삼습니다. 오늘도 예수의 귀하신 능력, 우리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이 고난이 고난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해석되어져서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게 하시는 귀한 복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